시월 욥기 시월 일일 주님께 소망을 둔 자. 욥기 삼십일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 만일 내가 내 소망을 금에다 두고 순금에게 너는 내 의뢰하는 바라 하였다면, 내가 언제 큰 무리와 여러 종족의 수모가 두려워서 대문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잠잠하였던가. 아멘.
욥은 자신이 고난 중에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음을 당당히 고백합니다. 그는 재물에 소망을 두거나 세상의 유혹에 마음을 빼앗긴 적이 없으며 오히려 하나님을 자신의 기쁨과 희망으로 삼았습니다. 욥은 가난한 자와 나그네에게 문을 열어주며 자신이 가진 것을 이웃과 나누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는 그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이웃과 나누는 것을 당연한 책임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세상의 유혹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아야 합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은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에서는 우리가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고 권면합니다. 세상의 바람과 풍랑 속에서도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의 본질입니다. 우리에게 닥쳐오는 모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을 두는 자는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 소망을 두고 이웃을 사랑하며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흔들리는 우리의 삶을 주의 고치시네. 상한 우리의 마음을.
주의 손이 붙.